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효토리부입니다.
효토리 부부입니다.
자, 다들 무탈하시죠?
<laughs>
아니, 저희가 지지난주부터 조금 아팠잖아요.
네.
그 제주도 여파로 해가지고.
어, 좀 아팠지.
예, 아프고 나서 보니까 아, 이게 안 아플 때가 엄청 행복했던 거더라고.
음, 음, 맞아.
이게 조금만 아프니까 아, 일상생활이 안 돼요. 골프도 못 치고 요가도 못 하고 그럴 때마저 아프니까.
음.
그리고 와이프도 계속 피곤해하고.
아, 확실히 여러분 대상포진이 걸리면 어, 체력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져요.
음.
그래서 뭐 조금 아무것도 안 해도 몸이 힘이 없고 기력이 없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이번에 처음으로 느껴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거의 다 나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안 아팠을 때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의 주제는 아, 감사하자.
네.
아무것도 안 일어났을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
맞아, 맞아.
뭐 돈 많이 벌고 뭐 물질적으로 이런 것보다도 아, 내가 안 아프니까 너무 행복해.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디 아프지 마시고 꼭 행복해 하시고, 저는 오늘은 그겁니다.
네.
오늘은 뭐 배드 샷 나와도 아, 오늘 행복해.
음, 음.
어? 오늘 막 양파 나와도, 아, 양파는 그런데 좀 <laughs> 행복할까?
뱀샷, 뱀샷 정도?
어, 뭐 오늘 스코어가 안 나와도 나는 오늘 골프를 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거야.
음, 맞아.
저희가 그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는 댓글을 엄청 자주 보거든요.
네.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엄청. 예, 근데 와, 여러분들이 요새 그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말들이 엄청 많잖아.
음,
둘이서 엄청 행복한 거예요.
음.
그래도 우리 둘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직접 로그인 하셔가지고 글도 적어주시고 하니까 아,
맞아. 댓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내 시간과 내 노력을 들이는 건데 굉장히 감사하죠.
음. 그러니까 그, 그래서 정성이 느껴지고 따뜻함이 느껴지니까 아, 가끔 눈물 흘릴 때 있다니까.
음, 음.
<laughs> 제가 요새 사십 중반 넘어가니까 아, 눈물이 많아져가지고 테토, 테토녀?
네네네.
아니 아니 에겐남? 에겐남이 자꾸 돼가는 거예요. 아, 이러다가 테토녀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에겐남을 넘어서 테토녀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는 거 엄청 잘 보고 있으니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온 것은 오늘 오르비스입니다.
음.
오르비스가 저희 부부가 진짜 오고 싶어 했던 구장이거든요.
맞아.
신생구장이라 가지고 아 이게 유튜브나 뭐 블로그 이런 데서만 봤는데 직접 오니까 너무 이쁘고, 여기가 그 레드티?
음. 음. 음.
전장이 짧아가지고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대요.
어호. 아, 그래.
오늘 라비 한번, 네, 오늘 저번 주처럼 우드만 쫙쫙 잘 맞으면 투혼은 그냥 무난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아, 기대가 됩니다. 네. 과연? 음. 진짜? 야, 예.
네, 과연 안 나와도 오늘은 행복하게 아시죠?
음, 맞아, 맞아.
네, 오늘 행복한 라운딩 함께 한번 가보시죠.
네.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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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고!
야, 나는 골프 여기 그린 연습장에 공 있는 거 처음 봐.
맞아. 파란색 거.
이야, 좋다. 나이스.
오.
자, 오르비스 출발해 봅시다.
네.
좋다.
자, 네, 페어웨이로 잘 갔습니다.
이야, good shot.
와우, 아, 근데 우측이에요.
와우.
너무 많이 가면 안 되는데요.
가봐야 됩니다.
가봐서 체크.
슬라이스나 뭐 이런 건 아니네. Good shot. 오, 살았다, 살았다. 생전. 오, 좋다, 방전. 아, 너무 예쁜데? 오르비스가 페어웨이도 좋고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다. 부담 맞지?
잔디가 굉장히 촘촘하게 잘 돼 있어요.
야! 오, nice.
감사합니다. 오리가 있네.
시장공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네, 이쯤이에요. 거기까지는 가기가 거리가 나셔도
거기까진 불가능인 것 같아.
예.
샤.
오, nice on.
오케이, nice.
너무 그러네. 자, 이번 홀로 가보겠습니다. 아, 감겼다. 볼!
아, 이야, 너무 잘 쳤다. Good shot. 우와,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어, 올라. 어. 그래도 공이 맞고 있다는 거 긍정적인.
아, 맞아. 야,
일 년 넘게 만에 치는데
<laughs>
일단 공이 보였다는 거.
어. 아, 벙커다. 피칭? 몇 미도?
안전하게 오십.
음. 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왼쪽으로 잘 갔다. <laughs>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생크 나오면 벙커 빠질까봐.
어, 어. 맞아.
좋다. 야, 핀발. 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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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발. 아. 오, 아, 벙커다. 짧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아, 벙커 느낌인데. 오, good shot. 오, 잘 쳤다.
야.
아, 오른쪽.
하고 있다.
잘하고 있습니다.
야, 홀마다 벙커에 다 넣고 있는데. 응.
<laughs> 역시 사우디 여왕.
어.
기가 막히게 찾아간다니까.
귀환했다.
아, 야, 이거 어렵다.
어.
오케이. 오! 와! 와! 아, 그린이.
그린 장난 아니네.
아, 엄청 내리막이 겁나 심해.
어.
아, 좋다. 나이스. 또 정중앙 같다.
아, 왼쪽 너무 왼쪽
오, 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봤다.
됐다, 됐다. 근데 너무 많이 봤다. 아, 좋다. 들어갔다. 이야, 나이스. 이야, 살아났다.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 축하합니다.
드디어 축하드립니다.
첫 생존 플릿입니다.
생존 생존. <laughs> 오 번, 어, 몸 풀리셨대.
아까 샷이 좋더라고. 어. 그러니까. 아, 왜 잘 치냐? 치는 족족 페어웨이. 정중앙. 우와, 오잘, 오잘 나버리고. 이야, 나이스 샷. 와, 이번 홀 전원 생존.
어허.
와, 전원 생존 축하드립니다.
너무 잘한다. 어, 진짜 전원 생존.
야, 지금 또 노을 나와버리고.
야, 하늘 너무 예쁜데. 오빠 샷만 또 아름답게 하면 퍼펙트인데. 아름다운 배경에 아름다운 샷. 오, good shot. Beauty beauty.
이야, good shot. 좋다, 좋다. 페어웨이. Good shot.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했다. 아, 오른쪽. 오케이, 올라갔다. 나이스.
아, 저 언덕이겠다. 컨트롤은 좀 실패해서 오버됐습니다. Good shot! 왼쪽으로 잘 떨어졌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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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Nice on.
감사합니다.
어, 버디 찬스.
자, 오랜만에 나오는 버디 찬스. 야, 씨, 잘 올렸다, 나.
어, 너무 예쁘게 올렸다.
그지? 와, three on 했는데 한 오 미터? 와, 버디 한번 하자. 오랜만에. 오랜만에 버디 한번 가자.
아, 약해서 빨리 흘렀습니다.
아, 오르비스가 경치도 좋고 경관도 좋고 조명도 좋고 잔디도 좋고, 와, 다 좋습니다.
와, 그건 너무 잘 가.
막창 아니야?
<laughs> 너무 잘 갔다.
어, 살았다.
오빠 끊어가지 않고 그렇게 간다고? 이 테토남들.
아, 똑같아.
더 확실하게 숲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 이거는 그냥 빼박이다.
아니, 지금 맞으면 내려온다.
바이바이.
너무 약간 페이드로 갔다. 왼쪽 봐야 되는데, 씨.
왜 욕심부리?
그래, 둘 다 완전 돌아서 치지.
그러니까. 아니, 이, 이 나무가
왜 또?
너무 시야를 어, 압박하니까.
압박이야. 내 몸이 알아서 오른쪽으로 가.
응, 근데 어차피 도전하기로 했으니까 아예 막 빡 돌아서 쳐버리지.
그래서
근데 난 형님하고 내 거 살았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오빠 너무 그냥 숲으로
오빠는 더 멀리 갔네.
아, 진짜?
갔어. 어.
그래.
가기 전에만 떨어지면 된다. 좋다. 이야, 나이스 샷. 붙었다. 이야, 들어간 거 아이가?
망했습니다.